잠깐만, 이거를 또 사기치고 있네. 새끼 맨날 나무 캐러 간다 그러잖아. 저 미쳐가지고 저거. 쟤 왜 저러지? 어쩌다 얘가 저 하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새끼 미쳤다니까. 이거를 재설치 이곳에다가 하고, 이거를 재설치 이곳에다가 하고. 고대 유물이 뭐길래 고대 유물, 고대 유물 하는 거지? 이것도 재설치를 해버릴까? 아니, 재설치하자. 됐다. 이걸 스칼렛을 주고 됐다. 이렇게 되고, 생약 뉴트로아민 천으로 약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건 접어두고. 아, 무시해, 무시해. 일시정지. 스칼렛 엄마! 스칼렛의 어머니가 언제 죽었대?
어쩔 수 없다. 트롬 보았네. 잠깐만. 이거 스칼렛이 잘해. 스칼렛 총 만들었냐? 아직 못 만들었네. 6일 니가 할래? 아니. 응기는? 아니. 잉여 니가. 이게 아무나 선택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살짝 위험해. 뒤질지도 몰라. <laughs> 어, 너다. 6이라 가자. 6이라 일로 와봐. 개 위험해. 어? 맞출 수가 없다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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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6이라. 튀어. 6이라. 야, 전원 왜 아무도 안 키냐? 스칼렛이 전원 킨다. 다행이다. 됐다. 됐어. 6일 뺑뺑이 돌아 이제. 가자 6이라. 6이라. 넌 할 수 있어. 6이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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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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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기 너는 왜 여기서 뭐하노? 응기야, 너 여기서 청소하니? 미쳤어? 너 빨리 집에 안 가? 야, <laughs> 미친놈아. 정신줄 났나, 이. 응기야, 너한테 등 싫어. 너 삿됐다. 응기야, 너 삿됐다. 응기야, 너 삿됐다니까. 너 리얼임. 어? 개꿀. 아, 응기 싸울 수 없네. 응기야, 너 하던 일에 근접 공격. <laughs> 얘 다시 끄고.
<gasps> 식량 없는데? 아직 안 먹었다. 아니 괜찮아. 이거 한 마리 잡으면 고기 많이 나오거든. 다 만들었어. 저격소총. 아, 미완성이네. 스카 이거 먼저 하면 안 될까? 그래, 이거 먼저 만들어. 야, 참개구리 놀러와봐. 트럼프 근접 공격 좀 해라. 또 누구 있어? 응기는 공격이 안 되니까. 잉여. 잉여 너 어디 있어? 너도 일로 와 빨리. 다구리야 다구리. 다굴까? 됐다. 이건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아, 음식이 삿대고 있다 점점. 야, 음식 점점 삿대고 있는데? <laughs> 유기가 해체하는데. 오케이, 전기 충분하네. 참개구리 청소하고 있고. 오케이. 뿔 팔아야겠다. 뿔 팔아서 돈 좀 벌자. 뿔 팔아서 돈 벌어서 스칼렛 저격 소총만 만들면 스칼렛 캐리한다고. 캐리각이라니까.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아니, 스칼렛아, 네가 깨야지. 이거 바로 널 위해 준비한 거야. 됐어. 가보자. 사냥하러. 야, 이거 잡아봐. 가자, 스칼렛. 네? 네. 뉴기라, 너 말고. 잠깐만. 하나 더 잡아야겠다. 이건 뭐야? 신체 결손 4장. 빨리 갖다 놔라. 빨리 갖다 놔라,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아니야. 아무리 스칼렛이라도 저건 힘들 거야. 곰은 힘들 거야. 아, 안 될까? 아, 얘 오, 간다! 얼마나 멀리서 쏘는지 보고 싶었어. 예? 예? 뭐 어디 있는데? 아, 저걸 맞춘다고? 어? 맞추고 있나? 개머네. 안 맞는데? 맞는 거 같은데 안 맞네 저거. 괜찮아, 스칼렛에서 사격 연습한다 생각해. 아니야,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다고. 거리가 멀어서 그럴 뿐이지. 잠깐만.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맞는데 왜? 헐.
이래 힘든가? 이 맞추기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 거리에서 맞출 수 있을 거 아니야. 오, 샤. 됐어. 야, 근데 한 대만에 잡는다. 그자? 저격이 세긴 세다. 한 대만에 잡았다, 한 대. 온대 피네. 타르본가, 그거 잡는다고 뺑뺑뺑 오지 돌았더니. 이건 뭐지? 와, 이거 플라스틸이다. 플라스틸도 이제 캘 수 있어? 일반 스틸이 아닌데, 이거. 플라스틸인데. 뭐 일단 그렇다 치고. 일반 쇠는 어디 있죠, 그러면? 강철은 눈에 코빼기도 안 보여. 코빼기도 안 보여. 와. 대리석. 됐어. 시간을 좀 빨리 흘려서 마이너스 5도, 마이너스 4도, 14도. 가벼운 정신이상 가능. 스칼렛 멘탈 회복하려면 시간 좀 걸릴 거야.